안녕하세요. 농사도정보다입니다. 요 블루베리입니다. 요 화분에 요래 담겨 있습니다. 요 원래도 뭐 조금씩은 엽니다. 요 보면 눈이 있죠. 요 앞에 눈이 있죠. 요런 데 열립니다. 요런 데 블루베리가 열리거든요. 품종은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막 섞여있지 싶어요. 요거는 화분이 소매가로 만 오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. 아, 그것도, 아, 갖고 가시려고요? 예.
뭐 찍으시는 거세요?
아, 아니, 아니, 유튜브 찍어요, 유튜브. 유튜브. 요, 여기에서는 또, 멀리서 또 블루베리 또, 도매로 장사하시는 분 사러 왔습니다.
모자이크 처리해야지
예, 멀리서 사러 왔어요. 강원도에서 사러 왔어요.
안 뜨고 빼오고.
예, 유튜브 합니다.
아, 그래?
농사도 정보다입니다. 농사도 정보다.
아, 어디서 많이 뵌 것 같은데?
농사도 정보다.
제, 제가 본 것 같은데?
감사합니다. 농사도 정보다. 여기 강원도에서 도매로 장사하시는 분이 사러 왔습니다. 야, 역시 조, 좋은 거 딱 골라가시네. 좋은 거 골라있어.
네, 저희 상호도, 상호도 피알을 하셔야죠.
먼, 먼저 오는 사람이 임자입니다. 상호가 뭔데요?
강원도 원주에 있는 중부농원이에요. 중부조경농원.
예, 중, 강원도 원주에 있는 중부조경농원에서 나무 사러 왔습니다. 여기. 여기서 사가지고 또 거기서 판매를 합니다.
도피가 다 빠지네. 바로 좀 빠지지.
강원도 원주 지역, 원주 어딘데요?
네. 강원도 원주 관설동입니다.
관설동요.
네.
관, 강원도 계신 분들, 그 원주 관설동에 가시면은 블루베리 묘목을 살 수 있습니다. 여러 가지 묘목을 많이 오늘 갖고 왔습니다. 요거는 지금 원래 해도 열매를 엽니다. 원래 키우시다가 내년 봄쯤 돼가 분갈이 하시면 됩니다.
그분 아무나 못하네. 말씀 잘하네.
이거 뭐 소매하는 거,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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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.
요 소매가는 지금 현재 여기서 소매가는 만 오천 원 팝니다. 또 지역이 또 강원도 가시면 가격이 좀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.
여보, 오십 개라 그랬어?
어, 오십 개.
좋은 거 올라가 있어. 좋은 거 올라가도 뭐 좋은 것도 많이 남았습니다. 몇 개 하시려고요?
오십 개요.
오십 개요. 여기 뭐 수백 개 있으니까 뭐. 여기는 어, 경북 경산시 요 하양읍이고요. 경산 톨게이트 한 오 분 거리입니다. 요 세 분은요, 강원도 원주에 아까 전에 무슨 농원 했죠? 중부농원요.
네.
중부농원에 가시면 강원도 계신 분들은 중부농원에 가서 사시면 됩니다. 뭐 중부농원에서 좀 자, 블루베리 묘목 오늘 올려드렸습니다. 소매가로 만 오천 원입니다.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열매는 올해도 달립니다.
근데 삼십 개 드릴까?